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아, 펜더 아메리칸 아, 프로페셔널 투 아, 마이애미 블루 finish 모델입니다. 마이애미 블루, 아, 블루 중에서 아주 굉장히 아주 beautiful한 아, finish를 가지고 있는 그런 기타네요. 이 프로페셔널 투는 에, 아메리칸 아, 스탠다드, 프로페셔널 원, 프로페셔널 투 이런 식으로 진화된 녀석이죠. 이 친구의 특징을 보자면 아, 이십이 fret에 에, 로즈우드 지판이 되어 있고요. 이게 빈티지 투, V mode 투 픽업이 들어가고 파이브 스위치, 에, 볼륨 투 톤에 아, 이게 뭐야, 에스원인가요? 스위치까지 달려있는 그런 모델이에요. 그래서 톤 변화가 굉장히 아주 다양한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아, 뒷면을 보시게 되면 예, 울트라처럼 여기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깎여 있죠. 예, maple neck이 되어 있고요. 이 친구는 그, 아, 미펜 중에서 아주 범용 끝판왕 스트랫 사운드를 낼 수 있는 기타인데 요즘에 신품의 가격이 아주 뭐 후덜덜하죠. 유에스 제품이라 아, 미제 일제랑 비교해봐도 뭐 전혀 손색이 없는 아, 그런 기타 같습니다. 네. 펜더 프로페셔널 투 아, 마이애미 블루 모델이었습니다.